안녕하세요. 책속에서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금화 피천득 선생님의 수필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피천득 하면 떠오르는 수필 인연은 교과서에서도 실렸던 글이고요. 수필은 청자 연적이다로 시작하는 수필과 내가 늙고 서영이가 크면 눈 내리는 서울거리를 같이 걷고 싶다로 끝나는 나의 사랑하는 생활 등 단아하고 정결한 문체의 짤막한 글들이 팔십여 편 실려 있습니다. 수필이라는 것이 자주 잡문으로 여겨져 한옆으로 치워지는 세상에서 다시 읽은 인연은 교과서를 통해 읽는 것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유난히 오월을 좋아하셨고 오월에 태어나 오월에 작고하신 피천득 선생님은 천구백십 년 오월 이십구일 지금의 서울 종로에서 구한말에 굉장한 거부의 아들로 태어나셨는데요. 안타깝게도 부친은 선생님의 나이 여섯 살에 돌아가셨고 아홉 살에는 모친마저 세상을 뜨신 후 삼촌 집에서 성장하셨습니다. 선생님은 서울대 영문학과 교수로 재직하며 영시 강의를 하셨고 이천칠 년 오월 이십오일 구십팔 세의 나이로 별세하셨습니다. 한국 수필문학사에 길이 남은 피천득 선생님의 빼어난 수필들을 모아 한 권의 책으로 이렇게 엮어 놓았는데요. 이 책을 통해 우리의 수필문학의 진수와 작가 피천득 선생님의 진면을 다시 볼 수 있는 기쁨을 누려보시기를 바랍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을 사는 우리들에게 담백하고 편안한 휴식을 줄 수 있는 피천득 선생님의 수필 중 인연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연. 지난 사월 춘천에 가려고 하다가 못 가고 말았다. 나는 성심여자대학에 가보고 싶었다. 그 학교에 어느 가을 학기 매주 한번 출강한 일이 있다. 힘드는 출강을 한 학기 하게 된 것은 주수녀님과 김수녀님이 내 집에 오신 것에 대한 예의도 있었지만 나에게는 사연이 있었다. 수십 년 전 내가 열일곱 되던 봄 나는 처음 동경에 간 일이 있다. 어떤 분의 소개로 사회교육가 미우라 선생 댁에 유숙하게 되었다. 시바쿠 시내가로에 있는 그 집에는 주인 내외와 어린 딸 세 식구가 살고 있었다. 하녀도 서생도 없었다. 눈이 예쁘고 웃는 얼굴을 하는 아사코는 처음부터 나를 오빠같이 따랐다. 아침에 나왔다고 아사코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고 하였다. 그 집들에는 큰 나무들이 있었고 일년초 꽃도 많았다. 내가 간 이틀 아침 아사코는 스위트피를 따다가 꽃병에 담아 내가 쓰게 된 책상 위에 놓아주었다.
스위트피는 아사코같이 어리고 귀여운 꽃이라고 생각하였다. 성심여학원 소학교 일 학년인 아사코는 어느 토요일 오후 나와 같이 저희 학교까지 산보를 갔었다. 유치원부터 학부까지는 카톨릭 교육기관으로 유명한 이 여학원은 시내에 있으면서 큰 목장까지 가지고 있었다. 아사코는 자기 신발장을 열고 교실에서 신는 하얀 운동화를 보여주었다. 내가 동경을 떠나던 날 아침 아사코는 내 목을 안고 내 뺨에 입을 맞추고 제가 쓰던 작은 손수건과 제가 끼던 작은 반지를 이별의 선물로 주었다. 옆에서 보고 있던 선생 부인은 웃으면서 한 십 년 지나면 좋은 상대가 될 거예요 하였다. 나는 얼굴이 더워지는 것을 느꼈다. 나는 아사코의, 아사코에게 안데르센의 동화책을 주었다. 그 후 십 년이 지나고 삼, 사 년이 더 지나갔다. 그동안 나는 초등학교 일 학년 같은 예쁜 여자아이를 보면 아사코 생각을 하였다. 내가 두 번째 동경에 갔던 것도 사월이었다. 동경역 가운데 여관을 정하고 즉시 미우라 댁을 찾아갔다. 아사코는 어느덧 청순하고 세련돼 보이는 영양이 되어 있었다. 그 집 마당에 피어있는 목련꽃과도 같이. 그는 그때 성심여학원 영문과 삼 학년이었다. 나는 좀 서먹서먹했으나 아사코는 나와의 재회를 기뻐하는 것 같았다. 아버지 어머니가 가끔 내 말을 해서 나의 존재를 기억하고 있었나 보다. 그날도 토요일이었다. 저녁 먹기 전에 같이 산책을 나갔다. 그리고 계획하지 않은 발걸음은 성심여학원 쪽으로 옮겨져 갔다. 캠퍼스를 두루 거닐다가 돌아올 무렵 나는 아사코의 신발장은 어디 있냐고 물어보았다. 그는 무슨 말인가 하고 나를 쳐다보다가 교실에는 구두를 벗지 않고 그냥 들어간다고 하였다. 그러고는 갑자기 뛰어가서 그날 잊어버리고 교실에 두고 온 우산을 가지고 왔다. 지금도 나는 여자 우산을 볼 때면 연두색이 고왔던 그 우산을 연상한다. 쉘부르의 우산이라는 영화를 내가 그렇게도 좋아하게, 좋아한 것도 아사코의 우산 때문인가 한다. 아사코와 나는 밤늦게까지 문학 이야기를 하다가 가벼운 악수를 하고 헤어졌다. 새로 출판된 버지니아 울프의 소설 세월에 대해서도 이야기한 것 같다. 그 후 십여 년이 또 흘러갔다. 그동안 제이 차 세계대전이 있었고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고 또 한국전쟁이 있었다. 나는 어쩌다 아사코 생각을 하곤 했다. 결혼은 하였을 것이요. 전쟁통에 어찌 되지나 않았나. 남편이 전사하지나 않았나 하고 별별 생각을 다하였다.
천구백오십사 년 처음 미국 가던 길에 나는 동경을 들러 미우라 댁을 찾아갔다. 뜻밖의 그 동네가 고스란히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리고 미우라, 도, 미우라 선생네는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있었다. 선생 내부는 흥분된 얼굴로 나를 맞이하였다. 그리고 한국이 독립이 돼서 무엇보다도 잘 됐다고 치하하였다. 아사코는 전쟁이 끝난 후 맥아더 사령부에서 번역 일을 하고 있다가 거기서 만난 일본인 이세와 결혼을 하고 따로 나서서 산다는 것이었다. 아사코가 전쟁 민망이 된 것은 다행이었다. 되지 않은 것은 다행이었다. 그러나 이세와 결혼했다는 것은 마음에 걸렸다. 만나고 싶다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아사코의 집으로 안내해 주었다. 뾰족 지붕에 뾰족 창문들이 있는 작은 집이었다. 이십여 년 전 내가 아사코에게 준 동화책 겉장에 있는 집도 이런 집이었다. 아, 예쁜 집. 우리 이담에 이런 집에서 같이 살아요. 아사코의 어린 목소리가 지금도 들린다. 십 년쯤 미리 전쟁이 나고 그만큼 한국이 일찍 독립되었더라면 아사코의 말대로 우리는 같은 집에서 살 수 있게 되었을지도 모른다. 뾰족 지붕에 뾰족 창문이 있는 집이 아니라도 부질없는 이런 생각을 스쳐 지나갔다. 그 집에 들어서자마자 마주친 것은 백합같이 시들어가는 아사코의 얼굴이었다. 세월이란 소설 이야기를 한 지 십여 년이 더 지났었다. 그러나 그는 아직 싱싱하여야 할 젊은 나이다. 남편은 내가 상상한 것 같이 일본 사람도 아니고 미국 사람도 아닌 그리고 진주군 장교라는 것을 뽐내는 것 같은 사나이였다. 아사코와 나는 절을 몇 번씩 하고 악수도 없이 헤어졌다. 그리워하는데도 한 번 만나고는 못 만나게 되기도 하고 일생을 못 잊으면서도 아니 만나고 살기도 한다. 아사코와 나는 세 번 만났다. 세 번째는 아니 만났어야 좋았을 것이다. 오는 주말에는 춘천에 갔다 오려 한다. 소양강 가을 경치가 아름다울 것이다. 아, 마지막 장면이 애잔하게 끝나는데요. 인연은 그 내용으로 볼 때 애달픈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애달픔을 애달픔으로 말하는데 그친다면 그것은 금화 선생다운 글이 아닙니다. 슬프되 상심하지 않는다는 것은 중용을 얻은 옛 현자의 말씀이거니와 금화 선생의 춘, 금화 선생은 춘천의 인연을 통해서 슬픈 이야기를 상심하지 않은 다면한 경지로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은 현재 이 순간에 머무를 때 나와 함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